Please press the switch button and select your language from the setting.
캠핑카 어때? 오! 우와! 어떡해, 어떡해.
어.
너무 좋아?
응. 아, 근데 내 물건은
물건 우리 지금 가는 거 아니야. 조금만 설명 듣는 거야.
이거를 여기에다.
침대 생겼네. 예.
한번 줘도 돼요.
예, 누워도 돼요. 예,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안 좋아요. 싶은데.
화장실이 이 정도면 괜찮은데?
여기 앉아서.
신난다, 그지?
와.
얘들아, 일로 와봐. 잠깐만, 일로 와, 일로 와. 여기 앉아야 돼. 위험해. 아빠 출발해야 돼. 앉아, 앉아. 위험해. 딱 앉아.
네, 가요.
준비 시작. 오, 오. 어떻게? 집이 움직이고 있어. 집이 움직이잖아.
아니, 되는 거야.
집이 지금 한번 돌아보자.
잠깐 한번
또 잠깐만, 우리 짐 싸서 오자. 아우 추워. 자, 우리 이제 빨리 짐 챙기고 가자.
생겼어요.
어? 문제가 좀 캠핑카 여러 문제가 좀 있습니다. 일단은 전자레인지가 잘 안 되고 물이 지금 어, 그래.
먼 데를 가지 말자.
멀리는 못 가겠고. 그래도 이약 안 하고 잘했네. 채채랑 그래도 좀 그렇게 밖에서 먹어도 재밌지 않아? 그래? 집에서 있는 것보다? 우리 긍정적으로 생각해보자.
어차피 맛있네. 달달하고 맛있네.
응? 마고? 마고 캠핑장?
캠핑장.
와.
졸린데 이렇게 있어.
이제는 일어났어? 여기는 가평 휴게소입니다.
토마토 한잔 먹고.
나도 운전하는데 내 거 등록해놨잖아.
못해. 어려워 이게 쉽지 않아.
아, 오바다. 하나 하지 또. 문제가 지금 전기가 안 돼요. 전기가 지금. 이게 좀 충전이 돼야 되는데. 아, 좀 이따가.
캠핑카 사기 전에 어떤 주행 느낌이라든지 이런 차폭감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뭐 얼마나 뒤에가 시끄러운지 이런 거를 느껴보려고 샀는데, 아니 렌트를 해서 타보는데 어차피 의미가 없어.
시끄러워 죽는 거 아니야?
그 내가 살 것을 주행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의미가 없네.
그렇지. 1박 얼마죠 이게 지금?
50 정도 한것 같은데.
아, 이 캠핑카의 가장 큰 문제는 냄새야, 냄새. 이게 너무 오래된 그 쩐내가 난다고 해야 되나? 뭐야? 그렇지, 좋아. 좋아, 좋아. 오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 오케이, 딱 좋아. 딱 좋아. 요렇게럼 자리를 지금 잡았습니다요. 요렇게럼. 이제 올라와봐, 들어와봐. 그래서 이제 view를 보는 거야, 이제 앞에서. 오, 자, 이건 뭐냐? 와, 이거 예쁘다. 자,
ABCD가 있는 거지. A는
ABCD 돼 있네. 오, 좋다.
<laughs>
요렇게 그냥 간단하게 네, 세팅을 해봤습니다. 요 의자 4개랑 테이블은 여기가 빌려준 거고 나머지는 저희가 좀 가져왔고 하루 때도 빌려준 거고. 채아는 잡니다. 딱 눈 뜨면 요렇게 아빠가. 채아 저기 봐. 어, 얼었어, 얼었어. 얼음 공주야, 얼음 공주 된대. 저기 봐. 도착했어. 어때? 어? 어때?
채도.
어때요?
너무 맛있다.
비주얼이 그냥. 야, 진짜 고기 먹자 이제. 어?
말.
맞아요?
이건 내 건데.
자, 이제 고기 먹을까? 이제 그만 먹고? 어? 어?
이거 매운데?
너 너무 화면 같아. 야, 얼굴이 난리가 났다, 난리가 났어.
네.
<laughs> 아, 이게 뭐야?
꼬막 비빔밥에 육회를 올려 먹겠어.
초밥. 아우.
진짜 맛있다.
제일 맛있다?
네.
<laughs> 많이 먹어. 채린이 양념고기 좋아하지? 갈비 좋아하잖아, 갈비.
갈비 먹고 싶다, 갈비.
채아주, 우리 고기 좀 먹으자. 어?
야, 거기 엄청
엄청 맛있지, 체리.
엄마 아빠는 이렇게 캠핑카 타고 오는 건 처음인데 기분이 어때?
네?
엄마 아빠 처음이야, 완전.
재밌는 거?
응?
그러니까 처음 먹었어.
기분이 좋은 것 같아.
채린이는?
기분이 좋은 것 같아.
기분 좋은 거 같아? 불멍하는 거야?
나 물 좀 봐야겠다.
불 봐. 불 보는 거를 불멍이라고 해.
직화로 하고. 나 먹었는데 맛있더라고.
맛있겠다 진짜. 어.
아빠 이거 내 꽃이야.
따뜻해졌지, 지금. 나 잘라줘? 이거? 좀 놔봐.
아, 자, 이제 머리 좀 어떻게 하면 안 돼? 머리도 너무 지금 추노 같아. 추노.
머리 흘려내는 거야?
어떻게 알았어? 어떻게 알았어?
어떻게 알았어?
나 모르겠어.
뭐만 생각해서 알았어?
약간 이런 거거든?
너가 나를
<laughs> 거드니까 훨씬 낫다, 야. 자, 자, 치카, 치카. 자. 올루테. 됐어. 한 번 더, 그렇지. 자, 세수도 잘했어요.
아이스크림 딸기예요?
아, 뭐야? 튀어버렸어요. 뭐야? 깜짝 놀랐어. 벌써 튀어나왔어. 이것도 마찬가지인데. 이것도 마찬가지야.
다 섞어진 거야. 뭐 끝났다는데?
꺼졌다. 꺼졌어. 섞어진 거야.
어디 어디야?
아침이다. 아침. 어머머. 근데 여기 야생동물이 왔었나봐. 원래 이렇게 안 있었는데 여기 밖에 놓으니까 다 그렇게 되네.
내 이름은 멍멍이고.
응. 멍멍이?
얜 몇 살이냐면 5살이라는 거야.
누가 5살이야? 강아지? 얘가 강아지야?
어.
그렇구나.
강아지 왜 이렇게 코가 이렇게 뚫려 있잖아.
그 위에 있는 거 두 개는 뭐야?
이거 눈썹.
눈썹? 뭐야 그래?
이건 모자 쓴 거야.
아, <laughs> 여튼 채아님의 작품 활동을 응원합니다.
얼굴에 이걸 몸을 이렇게 만들 거야.
그래, 얼굴을 하고 몸을.
야! 좋았어. 눈만 하면 끝.
오, 돼지다 돼지.
이제 토끼 만들어 볼게.
그래, 토끼 해봐. 일단 가보자. 가보자. <clears throat> 오, 진짜 멋지다. View가 아름답습니다. 찰칵 찰칵 찰칵. 오, 야 이거 예쁘게 잘 해놨네.
와, 이게 내 거야.
우리 소금빵. 자. 아.
우리가 소금을 파잖아. 소금을 파잖아.
이걸 이렇게 만들면 돼. 그래, 그래가지고. 아,
A, B, C, D가 있는 거지. A는
A, B, C, D 있네. 아, 이렇게 하구나. 아, 이거. 저기, 저기. 아, 진짜 그러네. 저 바다가 어머, 웬일이야. 바다 너무 보고 싶었는데. 푸른 바다를 보면 좋았겠지만 그래도 이렇게 비가 와도.
설악해변이었지.
이야, 바다 엄청 멋있다. 얘들아, 바다, 바다, 파도가 장난 아니야. 자연 경관에 되게 관심이 많아. 얘네들 말고 왔는데 이거 안 되나 봐요. 차가 있어도 이제는 못하네.
아, 왜.